아이, 뭐야 이씨. 디테일? 와. 저게 성산대교야. 여기 처음 와봤지? 아하하하하. 아, 네, 포크 두 개만 주시겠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먹어, 먹어, 먹어. 아, 초코가 좋아? 아, 그럴 수 있어. 밖에 경치가 좋아.
음료 나왔습니다, 손님.
감사합니다.
이것이 젊음이구나.
와, 이 사자비 진짜 도란맨. 아, 이거 다 사세요 진짜. 아, 안 사고 뭐해 지금. 지금 사야 돼 이거야. 아니 뭐 딴 거는 모빌 슈트가 아닌데? 야, 사자비가 짱짱맨이구만. 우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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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, 뭐야 이씨. 뭐야 이거 어디서 나와? 제가 영혼을 끌어모아 두 달간 작업한 풀아머 레드 프레임. 지금 새 주인을 추첨을 통해 찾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크럼잇하세요.